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흑과 백은 삼 대 삼으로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흑은 세수, 백은 네수입니다. 그래서 수가 백이 한 수가 더 많죠. 그래서 이 흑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귀에서 한 수를 늘려야 되는데요. 이 백의 수를, 다시 말해서 이제 백의 자충을 이용해야 됩니다. 여기에서 가장 이제 쉽게 두는 것, 요렇게 틀어 막는 건데요. 이거는 누가 봐도 안 되죠. 계속해서 백이 밀고 들어오고 흑이 막을 때 단수 치면 흑돌들 이거 그냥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흑의 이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. 진짜 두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요렇게 두는 거죠. 예, 이거는 진짜 두지 말아야 돼요. 이거는 이렇게 두실 분은 안 계시겠지만, 예, 이건 두지 말아야 됩니다. 왜냐면 여기서 이제 백이 딱 붙이는 순간 흑돌의 수가 줄어들거든요. 물론 이 장면에서도 이제 흑이 정신만 차려, 차리면은 다 잡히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두면은 단수 쳐서 다 잡히는 거죠. 이때는 이제 백이 이렇게 붙이면 흑은 요거를 먹여치고요. 백이 따내면 팻감을 쓴 다음에 뭐 다시 따내고요. 이으면 뒤에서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 패가 나게 되는데 한 수 늘어진 패입니다. 여기서 이제 백도 조심해야 되는 게, 이거 패 주기 싫다고 막 이렇게 되면은 뭐 다르게 두면은 큰일 나게 돼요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, 예, 다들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한 집을 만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한 칸 뛰는 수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우리가 어쨌거나 요 수를 뒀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후 수수는 이제 수읽기가 안 되는 거잖아요. 자, 계속해서 이제 다음부터 수를 보여드리면은 흑이 한 칸을 뛰면 백이 요렇게 낀 겁니다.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 빠지고요. 또 따내면은 요렇게 둬가지고 이 자충으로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백이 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꽉 있고요. 요거 두면은 뒤에서 수를 줄여서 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깨우는 거나 찌르는 거나 둘 다 안 되거든요. 또 둘 수 있는 게 많이 있죠. 뭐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아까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헤딩을 하더라도 흑이 여기만 안 두면 돼요. 이것만 안 두면. 야, 이게 오히려 백돌을 잡고 싶으니까 이렇게 수를 줄이고 싶은데 요것만 두지 않으면 됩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먹여칠 때 뒤에서 줄이면은 마찬가지로 유가무가가 돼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.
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이거 둬도 안 돼요. 백이 이렇게 두면 둘 때 이거 둬버리면 이 자리가 이제 자충이 돼가지고 백이 전부 잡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가만히 한 칸 띄우는 수가 지금은 아주 좋은 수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오늘 문제 육아무가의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